또 모르고 있는 이봉원 씨만의 비밀을 알고 계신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개그맨들끼리 엠티를 갔었어요. 그 남이섬으로 야외를 갔는데 근데 갑자기 저녁에 막 이렇게 맥주도 하고 마시고 막 술을 마시잖아요.
네.
그러고 분위기들이 다 이렇게 거나게 다 취했어. 음. 갑자기 저쪽에서 누가 막 난장을 피는 거예요.
어. 고함 지르면서 막
네.
주사, 주사 부리는 거.
주사를 막 부리는 거야. 미선이 오라 그래! 미선이 오라 그래! 어. 미선이 오라 그래! 막 이러는 거야. 어. 누구야?
어.
그게 봉원이 오빠인 거예요. 이봉원 씨인 거예요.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몰랐지. 근데 그때 이제 다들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야.
어.
이봉원 씨가 그럼 일방적으로 좋아하나 보다.
음.
어, 너무 시끄러우니까 남이섬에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버스로 데리고 갔어요. 그러더니 미선이 오라 그러면서 하나씩 막 벗기 시작을 하는 거야.
버스 안에서?
옷을 막 벗는 거예요. 버스 안에서.
버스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옷을 네. 입힐 수는 없고 신문지로 덮었어요.
싼 거지, 싼 거.
아무튼 신문지로 막 덮었어. 그러고 나서 계속 미선이 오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미선이를 찾아가가지고 언니 제발 좀 와라.
어. 어.
언니가 와야지만 잠잠해질 것 같다.
찾는다. 어.
그래서 언니를 차에 들여보내고 그, 그 뒤에 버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두 분만 남은 거네요? 오.
옷이, 옷이 뭐.
옷은 벗겨져 있었고.
그러니까 박미선 씨가 버스에 올라왔을 때는 이봉원 씨는 신문지에 알몸에 신문지에 쌓여서 박미선 씨가 들어왔고 나머지 분들은 다 내리고 그 후에 일은 아무도 모르네요.
네. 문은 닫혔고.
모르죠.
이야.
그때 연결된 거네.
어.
버스 안에서?
어머, 저 인간 저한테.
이 기사가 난 거예요, 신문에. 이봉원, 박미선 열애.
아.
열애 중 막 이게 난 거야. 그랬더니 막, 아, 어, 나 진짜 기가 막혀. 이 기자 누구지? 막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라.
어.
근데 나중에 이제 딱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
어.
우리는 너무 의아해한 거예요. 어. 언니, 왜 봉원 오빠랑 결혼을 했어?
음.
해?
음.
그랬더니 이제 저를 딱 보면서 지선아, 여자는 한 방에 간다?
어.
한 방에 간다?
한 방에 가는 거예요.
한 방에?
어, 되게 덥다, 여기. 어, 천사님은 왜 이렇게 더워요?
시원한데?
어.
이제 겨울이 다 돼가요.
아, 그래요?
네,
뭐예요? 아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 삼 년 지난 다음에 결혼하고 나서 이, 삼 년 지난 다음에 언니 아직도 그 한 방이 좋아 그랬더니 내 발등을 찍어버리고 싶다.
한 방에
그래서 사실 그때 박미선 씨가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봉원 씨는 한 방에 있다.
네.
그 한 방 발언이 정말 화제가 됐었어요.
왜 봉원 오빠랑 결혼을 해?
음.
그랬더니 이제 저를 딱 보면서 지선아, 여자는 한 방에 간다?
어.
<laughs> 이러는 거야.
뭐 저희가 그 한 방이 뭐냐고 계속 여쭤봤는데도 대답을 안 하셨어요. 그 한 방이 뭔지.
양방도 아니고 한방으로.
예, 한 방. 한 방.
아,
여기 아, 버려.
이런 거는 형님, 이런 거는
아이.
웬만하면 호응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라디오스타 이런 데서 먹히는 거고, 네, 요건 라디오스타에서 먹히는 거고, 여기서 먹히면 안 돼요, 형님.
그럼 왜 그러셨어?
어, 웬만하면 받쳐주시는 분들인데.
예.
그 이봉원 씨가 스스로 생각하시는 그 한 방. 아내한테 내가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그거.
본인의 필살기 한 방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뭔가요?
제 생각에는 애 엄마는 저한테 이렇게 좀 싸움, 말다툼하면, 아, 그만하라니까. 그러면 딱, 딱 죽여줘요.
아, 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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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으시다고.
좀 남자다운 거?
쥐뿔도 없으면서 자존심이 살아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박미선 씨 입장에서는 이렇게 뭔가가 아직도 히든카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아니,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니, 아무것도 없으면 왜, 뭘, 왜 그래? 이러고
근데 사실 뒤에 보면 진짜 없을 수도 있는 건데 언젠가는 될 것이다.
어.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우린 또 아닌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건 것 같아요. 사실은 봉원 형은 사실 이렇게 아무리 어렵고 이럴 때도 제가 가끔 통화하면 야, 형 아직도 안 끝났잖니.
그렇죠.
형은 뭐 좀 있으면 또 영화도 제작하고 이러면서 항상 이렇게 저 꿈이 있으셔가지고 그게 아마 한 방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어.
이봉원 씨 성격이 어, 정말 나쁜 일을 금방 잊어요.
들어요. 네. 네.
아.
그 예를 들자면 고급 차를 뽑았어요. 주차장이 잘 됐는데 막 녹화하려고 그러는데 후배 누가 뛰어왔어.
긁은 거야.
봉원이 형, 차 누가 이렇게 빼다가 어, 봐가지고 박살이 났대요.
어.
가죠. 우리 다 가봐. 저 같은 성격에는 한, 한 시간 붙잡고 막 이렇게 봤을 거 이거 어떡하냐고 그러고 막 아까워서.
아까워서.
아, 어떤 자식이 이렇게, 아, 운전을 엉망으로 했구만, 이렇게. 아휴, 그거 뭐, 가자.
어.
어. 녹화를 하러 가는 거야. 그건 그거지. 그걸 붙잡고 있어봤자.
그럼,
와.
어, 그런 거는, 와, 우리 못 따라가요.
뭐 뒤로 없으시고.
진짜.
예, 그거, 그거 어렵잖아요, 사실은.
뭐 쉽지 않은 일인데요.
돈 잊어버려도 돈 뭐 예전에 뭐 수백만 원 이렇게 잊어버린 적도 있는데 지갑이. 근데 음. 잊어버린 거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럼 더 머리만 아파.
해도 답이 안 나와요.
그럼 잊어버리면 잊어버린 거야, 그냥. 그럼, 그래, 그냥 바보지.
잊어버린 사람이 바보지.
아, 내가 바보지. 그리고 끝나는 거지.
그렇지.
그, 이, 막, 어, 아, 아, 나 이게 왜 이래?
많이 찾으면 기분 좋은 거고.
아, 왜, 왜? 지갑, 아, 지갑을 거기다 놓고 왔네. 아, 이런 등신. 아, 미친. 아, 아, 먹어라. 금방 삼십 초.
삼십 초.
사업 실패했다고 막 좌절하고 이런 게 아니라 금방 잊고 또 새로.
네, 예, 예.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한 방이 아니고 음. 보면은 봉원 형 보면 계속 시도를 해요.
맞아, 맞아.
음. 뭐가 됐든 시도를 해.
맞아, 맞아. 시도.
어. 그러니까 무슨 공연을 할 때 제가 한번 가서 봤는데 제가 볼 때는 그 공연은 안 했으면 좋겠어.
나도 그렇더라고.
아, 네, 안 했, 응.
정말 안
응. 아, 저건 옛날 버전이고 대부분의 이 관람객이 이십 대, 뭐 십 대 후반 뭐 이런 친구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한번 보고 입소문이 안 나거든요. 그걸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끝까지 뭘 가지고 있으면 끝까지 시도를 해요. 그러니까
예.
아.
요거, 요것 중에 한 방은 터질 것이다라는 한 방 같아.
그렇게 기대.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미선이 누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 근데
스타일이라는 제목으로 토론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오늘 되게 좋은 팁이 많이.
아니, 근데 저기 패션 전문가로서 같은 저기, 이, 저기 동성으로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과감 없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아, 박미선 씨?
예, 예.
박미선 씨 같은 경우는 제가 티비를 보면서 항상 느끼는데 몸매 관리를 너무 잘, 일단 잘하셨어요.
아, 오늘 의상은 어때? 어, 몸매가요?
일단 삼십 대 이후로 여자들은 몸이에요.
음.
어, 진짜.
진짜로 여자는 얼굴도 아니고 몸이에요. 그래야지 어떤 옷을 입어도
아, 얼굴은 아니, 예, 얼굴은 아니죠.
얼굴 막 엉망진창이, 얼굴도 그럼 같이 이제 몸 할 때 어떻게.
아니 아니 뭐 얼굴은 계속 이제 비슷하게 가는 거지만 몸이 좌, 좌지우지를 많이 해요.
그죠. 몸이 중요해, 진짜.
그래서 일단 몸매가 너무 이렇게 균형적으로 이쁘시기 때문에 어 그냥 예, 그래서 아무 옷이나 입어도 정말 이쁘신 관리를 잘 하신
이십 대 같아, 이십 대.
어, 옷걸이가 좋으세요, 또.
분이라고. 예, 옷걸이가 네, 굉장히
지금, 지금 패션도 그 여기 나무 토막이야. 그 뭐야, 이렇게 쭉 한 거는.
예, 에스닉한 느낌이라고, 예,
이게 이제 장식, 장식, 예.
음.
예, 예.
장식이 있고요. 귀걸이도 너무 잘, 카트 머리, 짧은 머리에 큰 이어링으로 이렇게
네.
음.
표현을 해줬는데, 남자분들이 봤을 때는 어떠세요?
우리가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으시다 그러면서 가슴 쪽을 보여주세요.
어머!
아니,
그러셨어요? 아니, 이경규 씨!
정말 미치겠다, 정말.
갑자기.
아, 왜, 왜, 왜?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러셨어요?
경기 형, 경기 형 삼재인가 봐.
삼대야, 삼대 아니고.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내가 왜?
그래. 아니, 후배 와이프 아닙니까?
아, 정말. 너무하네.
아.
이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게 말이 돼요.
야, 완전 뭐, 친구 버린 놈에다가 파렴치를.
내가 왜 박미선 씨 가슴을 쳐다봅니까?
아니, 아니,
어머, 지금 또, 어머! 아우, 정말 못 살겠어, 진짜.
아니, 왜냐면 이경규 씨가 눈이 크잖아요.
이러시면 곤란하죠.
눈이 크니까.
저기요, 저기요, 목폴라 입으세요. 예, 목폴라 입고 다니세요.
아니, 근데 그런 것처럼 여자분들은 평생 동안 자기의 그런 장점들, 일단 섹시하게 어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예. 음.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걸 좀 좋아, 좋아해요.
생각해요.
이렇게 남자들이 좀 뚫어지게 보는, 보거나 힐끔힐끔.
근데 여자들이 남자 시선을 즐겨요.
그 시선, 예. 느껴, 아, 즐겨요.
그럼요.
어,
그럼요.
방금도 그럼 즐거웠어요?
그렇구나.
사실 조금, 조금, 조금. 아, 솔직히 말하면 싫진 않았어요.
어, 그게 있구나.
왜냐면 이제 내 나이 되면 잘 안 봐주거든. 근데 이경규 씨 고마워요. 역시 오십 대라 다르시구나. 네. 근데, 음, 그럼.
예, 그런 재미로 여자분들도 그런 느낌을 갖고 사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얼굴만 많이 봤잖아요.
음.
되게 요즘은 굉장히 몸도 많이 봐요.
분들이 많았죠. 예.
그래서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잖아요. 몸매는 별로 안 이쁜데 얼굴은 되게 이쁜 여자와 어, 얼굴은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몸매가 너무 늘씬한 뭐
음.
음.
그런 여자와 그러면
이 번, 이 번, 이 번. 아마 공통적으로 다 이 번일 거예요, 아마.
신정아 씨도?
예, 예, 이 번이죠.
아니, 최양락 씨는 좀 틀릴 것 같은데, 또.
최양락 씨는?
저는 얼굴을 이제 먼저 만나보다가
예.
어.
몸매가 아니었잖아. 헤어지고 이제 또 몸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어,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남자들한테 어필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이행 씨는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하십니까?
예. 어, 좀 한가할 때는 어쩔 때는 하루에 세 시간씩 해요.
세 시간씩.
근데 지금처럼 바쁘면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하루에 세 시간.
한두 번.
가서 예, 꼭 어, 점검을 하고 이렇게 긴장감을 주는 거예요.
가꾸는 여자 다르군요.
그것도 이혜영 씨처럼 이렇게 좀 관심 가, 가져주는 그 남자들이 주위에 있으니까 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시선이 없는 여자들 있잖아요. 운동도 하기 귀찮다니까.
아, 그럴수록 해야죠.
그렇지. 왜냐면 그리고 평소에
그럴수록 해야죠.
쳐다보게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와
그럼.
지금 저, 저희 저 작가분 중에 그러네, 한 분이. 예.
운전, 운동하는 게 오래 살려고 운동하는 거래.
오래 살라고 운동하는 거예요. 오래 살라고.
근데 그